다음으로 임금하고 근로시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임금은 사용자가 근로자에게 근로에 대한 대가로 명칭과 무관하게 지급하는 일체의 금원을 임금이라고 하고요. 임금은 제43조에 따라서 네 가지 원칙으로 지급돼야 됩니다. 그래서 통화로 지급돼야 되고요. 직접 근로자에게 지급돼야 하고 그 전액을 지급해야 되며 일정한 기일을 정해서 지급을 해야 합니다. 통화라는 뭐고요? 직접 근로자에게 지급해야 되는 것은 근로자가 요구한 계좌라든지 근로자 명의의 계좌, 그리고 아니면 현금으로 근로자에게 직접 지급해야 되고요. 그 전에 세금을 공제한 나머지 금액을 전액을 공제해야 됩니다. 그리고 매월 1회 이상의 기일을 정해서 지급하도록 되어 있고요. 이런 임금 지불 원칙을 위반하는 경우에는 3년 이하의 징역 또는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직접 근로자에게 지급하는 것들이 이제 간혹 문제가 되는데요. 직접 근로자분께서 본인의 임금을 본인의 명의 계좌로 받는 것이 하는 것을 원치 않는 경우들이 더러 있습니다. 개인 회생이나 파산으로 인해서 이런 경우들은 다른 근로자, 다른 명의로 내가 이거를 해달라라고 요청하는 경우들이 있는데, 그렇다고 하면은 이 직접불 원칙에 위배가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그렇게 진행하신다고 하시면 그 근로자가 이 직접불 원칙에 실질적으로 요청했다. 그러니까 그 해당 명의로 지급을 요청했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한 거다라는 어떤 신청서라든지 확인서를 이런 걸 받아 놓으셔야 됩니다. 실제적으로 사례에서 이걸 받아놓지 않아서 노동부 진정이 제기된 적이 있고요. 물론 이제 근로자한테는 근로자가 요구한 명의 계좌로 저는 임금 전액을 다 지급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한테 직접 지급하지 않았다라는 취지로 해서 노동부 진정을 냈고요. 그래서 뭐 30만 원 정도의 합의를 본 경우들도 있는데, 합의를 보는 게 문제가 아니라 그 시간과 시간적인 부분이 굉장히 소요가 많이 되는 거죠. 노동부 진정이 만약에 제기된다고 하면 노동부에 출석하고 이런 것들에 대한 절차를 거치는 것이 오히려 더 간접적인 피해가 더 크기 때문에 이렇게 혹시나 만약에 온다고 하면 직접불 원칙을 본인이 원하는 계좌로 했다라는 신청서 같은 걸 하나 받아두셔야 됩니다.
다음에도 근로기준법에는 임금을 두 가지 종류로 구분하고 있습니다. 통상임금하고 평균임금이라는 개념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통상임금이라고 하면 소정근로에 대한 대가로 지급하는 임금이고요. 고정적, 일률적, 정기적으로 지급되는 금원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통상임금을 계산할 때는 연장야간 휴일, 그리고 해고예고 수당, 그리고 연차예급 휴가수당을 계산할 때는 통상임금이라는 개념을 사용하고요. 평균임금이라는 개념은 이런 평균임금 계산할 사유가 발생하기 이전 3개월 동안의 임금 총액분의 그 달력상 일수로 해서 일일치 평균임금을 따지는데요. 이 평균임금 사실 임금 총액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고정적으로 받는 임금 외에도 부정기적으로 받는 법정 수당, 상여금 등을 반영한 평균적인 월급의 수준을 말하고 있고요. 평균임금의 대표적인 산정 기초가 되는 것은 퇴직금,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휴업수당, 이런 것들이 평균임금이라는 개념을 사용해서 하고 있습니다. 이는 통상임금에 대한 최 판례 해석인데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통상임금은 정기성, 일률성, 고정성이라는 세 가지 요건을 갖춰야 됩니다. 이제 정기성, 일률성에 대한 부분은 판례나 노동부 해석이나 별다른 차이가 없습니다. 지금은 해석하는 데는. 근데 다만 고정성에 대한 부분인데요. 상여금이 통상임금이 됐다, 아니면 통상임금 되지 않았다라는 이런 것들을 뉴스에서 좀 볼 수가 있었는데요. 결국 고정성이라고 하는 것은 보시면 임금 명칭 여하에 불문하고 임의의 날 소정의 근로시간을 근무한 근로자에게 그 다음날 퇴직한다고 하더라도 그 하루에 대한 근로에 대한 당연히 대가로 당연하고도 확정적으로 지급받게 되는 최소의 임금. 이게 좀 어렵게 써놨지만 실질적으로 만약에 내가 15일만 근무하고 퇴사하는데 15일치에 대한 부분을 기본급처럼 일할 계산해서 준다라고 하면 고정성이 있는 거고요. 만약에 어떤 요건을 갖춰야지만이 이 임금, 이 수당을 지급한다고 하면 그건 고정성이 없다고 이렇게 지금 판례는 해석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는. 네. 근데 이제 아마도 통상임금 범위는 계속적으로 넓어지는 추세이기 때문에 각종 수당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만드실 때는 좀 고민을 해보셔야 됩니다. 지금이야 이제 고정성에 대한 요건을 갖추는 걸로 해서 통상임금에 대한 부분을 회피할 수는 있지만 점점 더 판례에 대한 태도가 바뀐다고 하면 그 역시도 조금 안전하지 않을 수가 있어서요. 임금 체계는 좀 간소하게 하시는 것이 가장 바람직합니다. 다음으로 앞에서 살펴본 통상임금, 평균임금과는 다른 이제 최저임금인데요. 최저임금법에 규정하고 있습니다.
전 사업 또는 전 사업종에서 근로 모두 적용되는 임금의 최저 기준으로서 사용자는 최저임금을 밑도는 임금을 지급해서는 안 되고요. 노사정 대표로 구성된 최저임금위원회에서 매년 8월 5일까지 결정을 한 후에 바로 그 다음에 이듬해 1월 1일부터 시행이 되는 겁니다. 이게 오타이지만 2021년 최저임금은 8,720원이고요. 2022년 최저임금은 9,160원으로 5.1% 인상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8시간 기준으로 했을 때는 올해 같은 경우는 69,760원을 받아야 되는 거고 내년에는 73,280원을 수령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월급 주 40시간을 기준으로 했을 때 월급이 얼마냐에 따랐을 때 올해는 180만 2,480원이 되는 거고요. 내년 같으면 191만 4,400원을 받아야 됩니다. 여기 보시면 주 월 209시간이라는 건데 주 40시간을 일한 것과 플러스 8시간에 대한 주율을 우리가 월 평균으로 했을 때 209시간이라는 유급으로 인정해야 될 시간이 나옵니다. 이거로 계산했을 때는 이렇게 되는 거고요. 뭐 이거는 209시간으로 계산한다는 거는 많은 달에도 209시간이고 적은 달에도 209시간이겠죠. 평균치를 낸 거니까 만약에 그렇게 지급한다고 하면은 뭐 법률적으로 위배된 건 아니고요. 실질적으로 그 일한 일수라든지 이런 계산에 따라서 지급한다고 하더라도 예, 뭐 법적으로 위반되는 경우는 아닙니다. 다음으로 퇴직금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퇴직금은 얼마나 받아야 되나요? 라는 있는데요. 퇴직이라는 것은 근로관계 종료, 사직, 해고, 기간 만료 등의 근로관계 종료가 발생된 걸 말하는 거고요. 퇴직급여는 계속근로수 1년에 대하여 평균임금 31분의 이상의 평균임금을 퇴직금으로 지급해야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전에는 4인 미만 사업장 경우에도 퇴직금도 없었습니다. 근데 점차적으로 적용돼서 2012년부터는 퇴직금이 전면적으로 적용이 됐고요. 이와 별도로 이제 금품청산 의무 위반, 금품청산에 대한 의무가 있습니다. 사용자는 근로자가 사망 또는 퇴직한 경우에는 그 지급 사유가 발생한 때로부터 14일 이내에 임금 보상금, 기타 일체의 금품을 지급해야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둘 다 그 임금과 관련된 부분이기 때문에 3년 이하의 징역, 3천만 2천만 원의 벌금이 있고요. 이것도 3년 이하의 징역, 3천만 원 이하의 벌금 이렇게 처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14일에 대한 부분이 있는데요. 통상적으로 회사에서는 지급, 그러니까 임금 지급 기일을 정해서 운영을 하시는 게 대부분이십니다. 그러다 보니까 예를 들어서 올해 15일날 퇴사한, 15일날 근무해서 퇴사한 근로자가 있는데 우리의 월급 지급일은 그 다음 달 5일이다 라고 가정을 한다고 하면 이번 달 15일에 퇴사한 근로자 같은 경우는 이 14일 이내에, 예, 결국 29일이겠죠. 30일까지에는 이 부분이 임금이든 퇴직금이든 모두가 지급이 돼야 됩니다. 만약에 뒤에 단서도 있지만 다만 당사자 간의 합의가 있는 경우 지급기를 연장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그런 합의서가 없다고 하면 우리 회사의 지급기일에 지급하는 것은 금품청산 의무 위반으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실제로도 이런 걸로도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똑같이 체불 진정을 통해서 근로자한테 일정 부분 보상한 사례도 있으니까 만약에 이제 근로자분들이 그런 느낌이 있고 14일 이내 임금을 지급하지 않고 지급기일을 정한다라고 하면은 해당 부분에 대한 당사자 간 합의서를 작성을 해 놓으시는 것도 한 가지 방법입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퇴직연금 제도인데요. 퇴직금 제도가 아무래도 일시적으로 평균임금을 기초로 해서 계속근로연수에 기반한 걸로 계산이 되다 보니까 퇴직금에 대한 체불이 많아졌습니다. 그런 거에 따라서 그냥 퇴직연금을 도입을 해서 좀 정립을 해놓자라고 해서 기업이 근로자 재직기간 중 퇴직금 지급 지원을 외부의 금융기관에 적립하는 형태로 해서 퇴직연금 제도를 운영하고 있고요. 이에 따라서 사용자 또는 기업, 근로자 지시에 따라서 운영을 합니다. 그래서 퇴직금 제도는 크게 세 가지, 확정급여형, 확정기여형, 그리고 개인퇴직계좌 이렇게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옆에 거는 이제 국민연금하고 비교한 건데요. 아직 퇴직연금도 사실 법으로 보면은 가입해야 된다라고 있는데 의무적으로 가입해야 한다고 하면 그에 대한 벌칙 조항, 뭐 가입을 하지 않은 벌칙이 있다든지 과태료가 있다든지 이런 것이 있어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퇴직연금에 대한 가입을 강제하는 어떤 그 장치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가입해야 된다라고 되어 있지만 자율적으로 가입하는 제도이고요. 국민연금 같은 경우는 4대 보험의 하나로서 당연히 근로자 1인만 사용한다고 하더라도 강제로 가입하는 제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만약에 이제 금품 체불이 사건이 일어나면 어떻게 되나 그 절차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임금 체불, 금품 체불이라고 하는 것은 금품을 지급받은 날 이후에도 지급받지 못한 경우의 구제 방법이고요. 임금은 참고로 소멸시효는 3년입니다. 그래서 임금 체불이 발생이 된다면 통상적으로 고용노동부 진정서가 접수가 되겠죠. 그러면 사업장 관할 지청에 접수가 되고 사건이 배정이 되면 근로감독관이 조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조사를 통해서 체불임금이 있느냐 없느냐를 따지게 되는 거고요. 그래서 있다고 하면은 지급 명령을 내리고요. 없다고 하면은 내사 종결 처리를 하겠죠. 이렇게 되고 만약에 이거에서 보통 해결이 많이 되지만 해결이 되지 않는다고 하면은 그 체불임금에 대한 근로기준법 위반에 대한 형사적인 처벌, 형사 입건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근로자분은 민사소송을 통해서 그 회사를 상대로 체불임금에 대한 소송을 제기할 수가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구제 절차는 이렇습니다. 또 동일하고, 요거는 이제 노동부 구제 절차고요. 이거는 민사 법원의 구제 절차인데 동일한 흐름으로 가고 있습니다. 당연히 임금 미지급이 되면 진정서 제출하고 조사, 근로감독관 조사 신문에서 지급 의무가 있으면 지급 명령을 내리고 지급 의무가 없으면 종결 처분을 합니다. 지급한 경우는 내사 종결하는데 미지급한 경우는 형사 입건합니다. 그리고 민사소송도 동일하게 소송 가액에 따라서 이렇게 재판부, 단독재판부, 합의부 이렇게 나뉘고 있습니다. 삼심제도를 통해서 이제 되고 있고요. 보통 노동부 체불임금은 90% 이상이 노동부 진정을 통해서 많이 지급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그 중에 한 70%, 60에서 70% 정도는 노동부에서 해결이 됩니다. 주로 합의를 통해서 해결이 되는 형태가 됩니다. 다음으로 근무 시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무 시간은 근로기준법 제50조에 보시면 1주간의 근로시간은 휴게시간을 제외하고 40시간을 초과할 수 없다라고 되어 있고요. 1일의 근로시간은 휴게시간을 제외하고 8시간 초과할 수 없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주 40시간제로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주 40시간제 주 5일제는 좀 상이한 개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보통 통상적으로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8시간씩 근무하는 거는 주 40시간제와 주 5일제가 동일하지만 사업장 사정에 따라서 내가 월요일 날 오전에 바쁘지 않다. 하지만 토요일 날 근무가 필요하다라고 하면 이런 형태로 운영을 할 수가 있고요. 또 굳이 8시간씩 근무할 필요가 없다. 하지만 토요일 날을 근무해야 된다라고 하면은 7시간씩 근무를 한 후에 토요일 5시간을 근무한다고 하더라도 이 해당 근무 시간은 소정근로시간 내의 시간이기 때문에 가산임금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발생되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어쨌든 하루에 유급 휴일을 부여해야 될 의무가 있기 때문에 해당 일주일 단위로 했을 때 하루는 유급 휴일, 나머지 6일에서 근무 시간을 사업장 사정에 맞게 산정을 할 수 있습니다. 휴게 시간 같은 경우는 근로시간이 4시간인 경우에는 30분 이상, 8시간 이상인 경우에는 1시간 이상의 휴게 시간을 근로시간 도중에 주어야 된다 라고 되어 있고요. 연장 근로는 당사자 간 합의하면 1주간에 12시간 한도로 근로시간을 연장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주 52시간제, 주 52시간제라고 말씀 많이 하시는 게 주 40시간제와 플러스 12시간제를 합쳐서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연장 야간 휴일 근로시는 통상임금의 50%, 상시 근로자 수 5인 이상 사업장 같은 경우에는 가산해서 지급해야 됩니다. 이제 연장 야간 휴일 근로를 하면 이제 계산 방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근로자, 예시에 있는 근로자는 9시에 출근해서 18시에 퇴근하는 사람이고 휴게 시간은 12시부터 13시까지 1시간의 휴게 시간을 가집니다. 그래서 월급, 통상 통상임금이 209만 원인 근로자인데요. 결국 계산을 하면 시급이 10,000원이 됩니다. 그래서 18시부터 20시까지 2시간을 연장을 한다면 1일 8시간의 법정 근로시간을 연장 초과한 거기 때문에 2시간분에 대한 임금은 당연히 받아야 되는 거고요. 2시간분에 대해서는 시급의 50%가 가산된 5,000원 곱하기 2시간, 그래서 3만 원을 받을 수 있는 거고요. 18시부터 23시까지 근로를 하게 된다면 이 근로자 같은 경우는 5시간분에 대한 임금은 당연히 받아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5시간은 임금 연장 근로이기 때문에 50%가 가산된 25,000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근데 추가적으로 이거 5,000원 곱하기 1시간이 있는데요. 이거는 야간 근로입니다. 야간 근로라는 것은 그 소정 근로 시간에 넘고 뭐 휴일 근로의 여부와 상관없이 근로시간이 22시부터 06시까지 해당 근로시간대에 들어간다고 하면 야간 근로수당이 자동적으로 발생이 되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따라서 이 근로자가 22시부터 23시까지 1시간 동안에는 야간 근로에 해당되기 때문에 1시간분에 대해서 5,000원 이렇게 발생이 됩니다. 그리고 8시간 휴일 근로한다고 하면 8시간분에 대한 임금과 8시간분에 대한 휴일 연장, 휴일 근로죠. 휴일 근로에 대한 가산임금을 지급받게 됩니다. 다음으로 휴일인데요. 휴일이나 휴가는 같은 구조로 갖고 있습니다. 휴일도 법정휴일과 약정휴일이 있고요. 휴가도 법정휴가와 약정휴가가 있습니다. 휴일 같은 경우는 지금 법정휴일은 근로기준법상의 주휴일이고요. 일주간 소정근로를 계획하면 1일 7시로 부여된다라고 되어 있고, 근로자의 날 제정에 관한 법률에 따른 근로자의 날 5월 1일이 있습니다. 그리고 약정휴일은 회사가 단체협약이나 취업규칙 등에서 정하여 쉬게 한 날인데요. 뭐 법정 공휴일이 될 수도 있고 회사 창립 기념일, 노조 창립 기념일 등은 약정휴일로 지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법정 공휴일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는 모든 회사가 쉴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지금은 상시 근로자 수에 따라서 적용 범위가 달라지는데요. 올해 같은 경우에는 30인 이상 사업장 같은 경우는 법정 공휴일이 법정 휴일이 된 거죠. 그래서 이런 국경일이라든지 뭐 명절 이런 거, 그다음에 크리스마스, 어린이날 같은 경우에는 휴일로 인정이 되는 거고요. 내년부터 5인 이상 사업장 같은 경우에도 법정 공휴일을 법정 휴일로 지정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지금 5인 이상 사업장이시고 법정 공휴일을 연차유급 휴가로 적법하게 대체하고 있다고 하면 내년부터는 좀 대체가 어렵습니다. 안 되는 거죠. 별도로 휴일날은 휴일로 부여를 하셔서 유급을 인정을 해주셔야 되고 휴가도 별도로 쓸 수 있도록 이렇게 보장을 하셔야 됩니다.
다음으로 휴가입니다. 휴가도 법정 휴가와 약정 휴가로 나뉩니다. 법정 휴가 같은 경우는 연차급 휴가, 1년간 80% 이상 출근한 경우 15일 이상의 휴가를 부여하도록 되어 있고요. 근속연수에 따라서 2년에 1회씩 가산해도, 그래서 15, 15, 16, 16, 17, 17 이렇게 세트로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최대 한도는 25일이고요. 그다음에 여성 근로자분들 출산 전후 휴가와 유사산 휴가가 있습니다. 출산 전후를 통해서 90일 이상, 다태아인 경우에는 120일 이상을 부여하도록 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유산이나 또는 사산한 경우에는 출산 전후 휴가와 동일하게 그 임신 기간에 따라서 차등적으로 부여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성 근로자 생리휴가라고 해서 월 1회 무급 생리휴가를 부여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건 신청을 하면 부여하도록 되어 있고, 신청이 없다면 굳이 부여하시지 않아도 되는 거고요. 만약 신청을 한다고 하면 반드시 부여해야 될 의무가 있습니다. 그리고 약정휴가처럼 경조휴가, 하계휴가, 업무상 질병으로 인한 병가 등을 취업규칙이라는 반체협약 규정에서 이렇게 약정하여 휴가로 인정할 수가 있습니다.